오케이, 바로 이거 먹어주도록 합시다. 짜란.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설마 연운이니? 까비. 찹! 설마 연운까지 나와준다면은 나올 줄 알았지 나는. 자, 오늘 해볼 때 가더랍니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자, 신성, 8신성, 3스태틱 워윅 갈 겁니다. 요 친구가 이제 공속 스킬 자체가 공속도 있고 스턴도 있고 완벽하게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신성이 들어가면은 고정 피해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서 뭐야 이거. 일단은 최대한 8신성을 갈 건데 그 외 거는 좀 싸움꾼으로 최대한 좀 맞춰보도록 합시다. 어쨌든 워윅이 나중 되면 워윅이 혼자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워윅을 supporting할 수 있는 시너지가 낫겠죠? 안녕하세요. 여눈 아니면은 곡궁 내놔요. 당장 right now. 오케이, 바로 여눈 먹어주도록 합시다. 타봉 달빛. 아, 이거 내가 막 이렇게 얘로 간다고 했으면 무조건 갔을 텐데 안 가요. 죽어도 안 가요. 일단 최대한 좀 버티면서 7렙에서 돌릴 거냐 8렙에서 돌릴 거냐인데 8렙에서 돌립시다. 니달리 세트 괜찮을 것 같은데? 와, 터지는 거 보소. 하나 톡! 죽어버려. 그러면 곡궁이니? 그럴 리가 없지. 냠! 나이스 곡궁! 야, 기다려봐. 이 친구 참 잘 나오는데 제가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게도록. 아, 일단 여기서 이제 곡궁, 아, 네. 워윅한테 그냥 그걸 넣어줄까? 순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선봉대라 그런가? 와, 오질나게 세네. 와, 이 친구 싹 다 돌렸는데 가렌도 삼성 못 뽑고 막 이랬던 거야? 와, 마음 너무 찢어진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야, 여기다 날려야지. 여기다 날렸대? 아, 좀 아쉽네. 아! 안 돼! 가라치! 안녕하세요! 곡궁이 없으니까 여눈 먹읍시다. 예! 먹어주줍니다. 까따봉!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좋아져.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크흐, 좋아요. 졸라 세. 세상에서 제일 세. 와, <laughs> 순식간에 없어졌네. 왜 그러냐고요? 뭐 이게 안 나와서 우울해. 아, 졸라 세네 이 새끼들. <laughs> 이 새끼 뒤지질 않네. 이거 나왔네. 여기서 곡궁 하나만 깔끔하게 나와주면은 그럴 일이 없다. 이거 신성이지? 오케이. 대충 넣지 뭐. 딱 하나 돌렸는데. 태불망 하나 들어가야 되고. 아, 야, 이거 그만 쓸 때 됐는데. 니달리 줄 걸 그랬다, 신성을. 아닌가? 거의 안 죽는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몇이나 달라나? 이거 75면은. 되죠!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버려! 언제 나와요? 하나 나올 때 됐는데 4코스 15%대 왜 하나도 안 나와? 와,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나오다니 말도 안 되는데? 너무 서운한데? 똑똑. 나 죽어버려. 그냥 한겨로 그냥. <laughs> 아, 저거 어떻게 해. 저거 막 너프 좀 시켜서 나오지. 안녕하세요. 곡궁 먹으러 왔습니다. 개발이 곡궁 먹어줍시다. 따봉. 헤헤, 잭스. 헤헤, 어디다 쓰라고 이거를. 나 넣긴 넣었는데. 싹싹. 공속 좀 더 빨라지렴? 절. 니달리 바로 스턴. 되자! 너도 되자! 아우, 예! 다 꺼져! 나쁜 새끼들. 요 친구 빠지자. 좋았어. 싹. 이건 뭐야? 선지자 필요 없습니다. 8레벨. 자, 육신성이니까 이제 데미지가 2배로, 6대 때리면 2배로 늘어나겠죠? 바로 켜주고, 똑똑똑똑똑똑. 엄마에게 묻는다, 묻는다. 그렇지, 그렇지. 형. 그렇지! 죽어버려.
아유 깜짝 놀랐네. 샥샥샥. 어? 템의 상태가? 까비. 들어가야 되고 천천히 갑시다. 이거 이렐리아한테 줘가지고 가는 방법이 더 낫겠다. 와, 애니 뭐야 이거. 몰라 세겠네. 뭐 이렇게 세 보이냐? 한 방이겠지? 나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심각 좀. <laughs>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굳이 사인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이렇게 가면은. 하나, 둘, 셋 됐고. 고정피해 계속 들어가주고. 그렇지. 고정피해 들어가야죠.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세트 나이스 샷. 세트 베스트고. 요거 먹어주도록 합시다. 따봉. 하, 돈이나 모읍시다. 지금 바로 죽는 것도 아니고 체력도 많아. 다코스트 기물이 몇 개지? 한 12개 되나? 아, 12개란다. 한 20개 되나? 19개 정도 되나? 아, 근데 워윅 진짜 좋다. 야, 워윅 진짜 좋다. 제발 니코 하나만. 제발. 제발 니코리! 아, 제발. 갑시다잉. 요네? 요네보다 쉔이 더 낫겠다. 얘를 여기다 옮겼어야 되는데. 아쉽네. 잘하면 지겠는데 내가? 야, 이거 몇 대를 맞는 거야? 아. 그래, 워윅 살아있는 거 봐. 이거 워윅이 계속 제대로만 됐어도 이겼겠다. 빨리 좀 죽어, 빨리. 쉔이 더 낫긴 하겠다. 어? 신성. 굳이 필요 없어. 얘라도 죽었으면 좋겠다. 이기는 건 중요치 않아. 얘를 삼성 만들고 싶어. 그 삼성의 뽕맛을 보고 싶어 한번. 그렇지, 그렇지. 데미지 세요. 아, 예. 와, 진짜 너무해. 야, 이거 뭐냐? 어? 야, 진짜 너무한데 이거 좀? 유미? 자, 돌립시다. 요네 나온 거 아니지? 아, 거참. 씨야바에 만들어버렸네, 씨. 젠장 염병.
그림자로부터
아, 나올만한데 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이거 엄청 세다 워윅. 야, 이성되니까 미쳐 날뛰네 진짜. 안녕하세요. 혹시 워윅이 있긴 개뿔. 오케이, 빨리 요거 먹어줍시다. 따봉. 나쁘진 않아. 아, 나 워윅 나와야 되는데 슬슬. 이거 안 나오면은 마음이 너무 찢어지는데. 아, 안 나오네. 아, 야, 어디 갔어 얘 또. 아, 세트 보소. 세트 센 거 봐요. 아, 세트란다. 다 세다 그냥. 내가 최고야. 다 비켜, 다 꺼져. 너도 죽냐? 안돼! <laughs> 안돼! 야, 안돼! 워윅 안 나와서 죽어버려! <laughs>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여러분들. 아, 요거 하세요. 그래도 세긴 세네. 세긴 세.